감독님 작품에 사실 두 작품을 하셨잖아요. 두 작품을 하셨는데 그 박화영에서도 세진이라는 이름으로 나왔고 이번에 어른들은 몰라요에서는 주연으로 이제는 어, 주연으로 또 그 연기를 하셨는데 어떤 기분이었는지 좀 궁금해요. 그 두 작품을 했을 때 마음이라든지 연기를 할 때. 예.
어, 일단 박화영에서 세진이라는 캐릭터를 어, 그때 연기했을 때 되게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음, 뭐 잠깐 나오는 캐릭터이긴 했었으니까 항상 그냥 아쉽다 아쉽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, 그런 생각을 하는 찰나에 어른들은 몰라요 그 시나리오를 보게 됐고, 뭔가 세진이라는 캐릭터가 계속 궁금했었는데 뭔가 알게 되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아서 어, 일단 너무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어, 이런 캐릭터가 영화에서 없었던 것만 같은 느낌이어서 어, 이렇게 내가 뭔가 영화 한 편에서 어떤 캐릭터를 했는데 그 캐릭터를 또 다른 영화에서 다시 이어서 뭔가 같은 친구로서 그걸 연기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특별하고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이제 시나리오 받고 이제 연기를 하게 됐을 때, 어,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박화영에서 나왔던 세진이보다 더 광범위한 세계를 경험할 수 있어서 더 저한테는 좀 행복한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